네, 안녕하세요. 도지코인 홀더 여러분들, 코인외과의 김원장입니다. 자, 최근 도지코인이 지금 고점을 한 차례 더 올려주는 흐름이 나오면서 서서히 상승 탄력이 증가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우리 홀더분들께서는 앞으로 이 도지코인의 방향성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오늘은 앞으로의 방향성과 우리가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중요한 가격대들까지 싹 다 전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이번 영상도 여러분들 시청해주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짧은 내용 집중해서 따라오시고 중요한 내용들 잘 기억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4시간봉 흐름을 보시면요. 어제 오후를 기준으로 295원 부근을 양봉으로 이렇게 돌파를 해주면서 연이은 상승세가 지금 이어져 나와주고 있는데, 아직은 눈에 띄게 거래량이 터져주고 있지 않아서 상승에는 다소 이렇게 제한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근데 제가 이전부터 단기적으로 잡아드렸던 중요한 가격대들 여러분들 다시 복귀해 보겠습니다. 바로 310원, 325원, 360원, 380원이 4개. 이 구간을 넘기 위해서는요, 충분한 거래량이 받쳐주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건요, 295원 이하 요 아래쪽에 있을 때 미리미리 알려드렸습니다. 지난 영상이 전부 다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만 여러분들 틈틈이 잘 보셔도 도지코인 대응은 충분히 가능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중요한 내용 놓치지 않도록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길 바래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여전히 거래량은 터지지 않고 있는 시점에서 도지코인은 어떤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우선 오늘 오전 흐름을 보면요, 이전에 제가 찝어드렸던 요 310원 정확하게 매물대에서 한 차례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움직임을 보았을 때 거래량만 지금 수준으로 유지되더라도 충분히 요 310원 매물대는 재차 돌파 테스트가 이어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결국엔 요 310원 매물대 돌파 시도를 거듭할수록 저항 또한 약해질 거니까 그렇게 되면 돌파가 이루어지겠죠. 그리고 그 다음 레벨로 보고 있는 게 바로 요 325원입니다. 여기까지는 충분히 단기적으로 지금 나올 수가 있어요. 고점 310원 딱 맞고 바로 눌려주고 있죠. 자, 그렇게 되면요, 이 325원 구간에서 또 한번 이런 식으로 눌림을 받고 파동을 만들어 준 뒤에 거래량에 따라서 돌파 유무가 또 한번 결정되겠죠. 쉽게 말해서 장대 양봉으로 one-way 상승이 나오기보다는 위아래 이렇게 움직임을 반복하면서 각각 주요 구간들 순차적으로 넘어서는 이런 흐름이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어요. 주봉상 보시면 제가 왜 말씀드리는지 아실 겁니다. 자, 작년 연말에 엄청난 상승이 나오고 나서 조정이 이어졌고 올해 2분기부터 연이은 상승과 하락이 이어지면서 저점과 고점을 계속적으로 올려주고 있죠. 다음 상승 파동 전에 우리 홀더분들께서 많은 물량을 가격이 쌀 때 담아두시라고 말씀드렸던 거고, 상승 파동이 또 한 번 나오면서 비싼 가격에 함께 매도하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분명히 작년 연말에 쌓인 엄청난 물량을 소화하기 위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 여러분들 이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그런데 아직도 혼자 투자하시면서 방향성을 못 잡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지금 바로 고정 댓글 링크에 있는 김원장의 정보방으로 빠르게 입장하시길 바래요. 영상에서는 제가 실시간으로 담아드리지 못하는 타점과 대응법들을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어서 보다 안정적인 투자를 이어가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특히 400층 이상에 물려 계신 분들은 평단가나 비중 조절할 수 있는 지금 여러분들 입장하셔야 합니다. 늦으면 더 이상 손쓸 수가 없어요. 그리고 고정 댓글 링크를 누르셨을 때 비용 요구 절대 없으니까 우리 홀더분들께서는 제 채널에 힘이 되는 구독자가 먼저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구독 먼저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매수는 295원에서 280원 구간에서 매수, 그리고 여러분들 310원, 325원, 360원, 380원 이런 구간들이 저항을 맞을 수 있는 구간이다. 이렇게만 보시면 되고, 이런 구간들을 점령하고 올라가려면 충분한 거래량이 뒷받침돼야 된다. 그런데 지금 현재 상황은 충분히 그런 그림을 그려갈 수 있고 여전히 상승 파동의 초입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